자, 2026년 1월 26일 틈만나면 4시간 수련입니다. 좋은 글 공유하고 바로 수련 시작합니다. 에픽테토스의 자유와 행복에 이르는 삶의 기술 가운데 그 무엇도 의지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라는 글입니다. 병에 걸리면 육체는 약해집니다. 그러나 스스로 굴복하지 않는 한 의지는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. 다리를 전다고 해서 의지까지 절게 되지는 않습니다. 세상 만사를 이처럼 생각하십시오. 어떤 일이 일어나든 다른 것에는 장애가 될지언정 그대 자신에게는 장애가 될 수 없습니다. 수련 시작합니다.
배터리가 10% 남았습니다.
iPhone.
에 연결되었습니다.
10%만 남고 가야 돼.